番だね。このレース今の
다행히 장거리라서 이러면 마일 저건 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추입, 추입 인자 없나? 아, 제기를 사용할 수 없잖아. 태삼성을 찾자 그러면. 아, 이런 젠장! 없잖아. 이성 정도라도 괜찮아. 아, 이런 젠장! 사용할 수 없잖아.
ここは負けられない一番人気ごばん。いけると思ったんだけどな。
이 맛이지. 이게 기본이지. 이게 이게 기본 탑건이지. 너무 좋아. 이 초심을 잃지 않는 마음 너무 좋아요, 진짜. 이겼다.
みんなすごかったね。
승부면 이긴 거지. 우열을 가릴 수 없었다 이거잖아. 서로 인정한 거임 그냥. 야, 씨, 이 새끼 개세네. 지면은 이 새끼 족밥이네. 근데 이기면은 와, 이 새끼 세네. 님들 이긴 사람한테 뭐라 그래요? 야, 너 세다. 진 사람한테 뭐라 그래요? 야, 너 족밥이다. 무승부하면 뭐라 그래요? 야, 너 좀 세다. 그럼 뭐예요? 이긴 거죠. 똑같은 거야. 야, 뭐 칠십 피라면 뽀뽀해줌. 그냥 할 거야. 어, 미안. 취소, 취소요. 레이스 많이 나온 것 같은데 펜수가 왜 저래요? 그거는 제 관할이 아니기 때문에 여보한테 문의하세요. 나가야지 우짜겠냐. 나에게 선택권이 없어. 사츠키상에 나가든가 어디 팔려가서 평생 새우나 잡든가.
うーん、なんか思っ てたのと違う。
자, 새우 잡으러 가자. 건 침 먹고 싶다. 아, 궁금한 질문 어떻게 됐습니까? 이번 버러집에 플레 따셨나요? A그룹이라고는 들었거든? 아, 야, 나보다 낫네.
トレーナーち
나는 결승전 구경도 못했어. 그 티켓, 티켓팅 하는데 거기서 입국 컷 당해버림. 아, 이번 노브라 탑건 메타픽이에요? 이번 거 노브라배 아님? 고양이 문 좀 열어주고 올게요.
ゃん。
내가 뭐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근데 어린이 아니잖아. 수면 부족은 현대인이 모두가 달고 있는 이 집, 고질병. 뭐다? 어른이다. 요즘 이십 대 중에 수면 부족 없는 성인? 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아니, 나이 먹었으면 좀 졸업해. 꾸덕꾸덕 남아가지고 화석들 마냥 신내나. 상하다 못해 썩었어. 여보 봐, 얼마나 신선해. 방제 추천받습니다. 조강지처와 함께 방금 똥 싸고 노브라배 육성. 조강지처가 좋더라. 보고 싶다.
あいこ。
いい走りしてくるから。
아, 근데 노래 좋은데? 계속 듣자. 어, 적적해. 잠깐만, 오디오 빈다. 구병지체가 좋더라, 은연류가 좋더라. 할만해.
あれれ。
만만해. 인생 망했어. 개이득. 이게 인생, 이게 인생, 이게 인생. 설날인데 약겜 방송하고 정지 한번 먹을까? 농담이고요. 안 맡깁니다. 음. 에이에스가 안 되잖아요. 사후 처리까지 지원돼요? 사후 처리랑 싼 후 처리도 됩니까? 매운디가 뭔데? 매운디가 뭔데 맨날 매운디 하자는 거야? 왜 유행하는 거야 이게? 다들 해서 유행. 다들 하는 게 유행이잖아. 그 유행이 왜 됐냐고. 왜 다들 하냐고. 왜 그걸 물었잖아.
トレーナーちゃんとなら。
실하면은 더 큰 게 올 것 같음. 잘 보셈.
トレーナー
아, 왔다 갔다 왔었는데. 목소리 듣고 맞추는 거? 에이, 개쉽지. 내가 말딸 짬이 얼만데. 타즈나? 타즈나는 맞추지. 타즈나는 맞출 수 있지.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グラスワンダー。マイニマはい。 다시는 하지 마세요. はい. 제발. はい.
マヤノトップガン、マヤノトップガン、足色は衰えない。
근데 여보 이겼으면 다 이긴 거 아님? 에라이씨. 야, 다 나가. 니네는 블룸스의 자격이 없다. 블룸스라, 블룸스의 이름을 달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먹칠하지 말라고. 라인전 이겼는데 라인전 끝나니까 그냥 개판이 나 있네. 님들 그거 함? 탑건 말할 때 말풍선이 이 탱크탑 부분만 다 가려가지고 말하는 동안 약간 에로하게 보임.
早させちゃダメだよ。
이거
トレーナーちゃんなら 問題ない。
가슴만 모자이크 됐는. 아씨, 근데 꼴리네. 엥? 스테 육에다가 파워 삼일걸? 무슨 탑건이지? 그거 암? 전판에 제 직주 안 줬음. 어차피 이번 판에도 안 줬을 거야. 이걸로 받자. 여기서. 근데 내가 받으려면 받음. 내가 내가 이런 짓을 하고 있다니. 마치 마라귀가 된 것 같아. 이거에 먹히지 않게 조심해야 돼. 마라귀에 온몸이 잠식당하지 않게.
いくよー。
야, 니시노, 니시노 봐봐. 미쳤음. 아니, 꼴린다는 게 아니라 그 우정도가 높다는 소리예요. 오해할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호 싫으면 저기 역전재판 나오는 카르마 고우는 어때요?
あれれ。
어, 싫구나. 오케이. 그런 스타일 약간 싫구나. 나도 별로 안 좋아해 그런 스타일. 근데 탑건은 이게 맞아. 탑건은 원래 주니어 때 한번 넘어져야 이제 스타트임. 그때부터 육성 시작이야. 육성 시작 버튼 누르는 후부터 육성 시작이 아님. 주니어 때 훈련 한번 실수, 실패하면 그때부터 시작임.
勝利大事な。
커피를 아니 애교를 <laughs> 직접 달구면 어떡해 여보. 키스 마렵게. 니시노가 안 하니까 이제 아유 답답해서 내가 가져온다. 아 그래도 방송 중인데 키스는 안 하죠 님들한테. 뽀뽀까지만. 아, 거기까지. 우리 선 긋자. 우리 어? 너무 간다. 거기까지만 해. 난 더 나중을 본다. 나는 이 육성 조금 다르게 본다. 브이알로 본다. 나 침대에서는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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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데리고 다니면서 하루 종일 맛있는 거 사줘가지고 배 빵빵하게 만들어주고 싶다. 팝콘 볼따구에다가 볼 부비적 부비적 대고 싶다. 진짜로. 와. 근데 어떻게 어떻게 씨 이렇게 귀여울 수 있지? 봐도 봐도 질리질 않음. 사랑해요 고마워요. 그거 아세요? 그 저 방금 그 사랑해요 고마워요 나오면서 잼민이가 메타톤 댄스 추는 영상 알아요? 그거 몰라? 사랑해요 고마워요 따뜻하게 나를 안 아. 아니 도대체 아니 그 어디부터 태클을 걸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저 영상에서. 너 하나로 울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그 노래 제목 뭐지? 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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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 노래임? Fake Love? 그죠? 맞는 것 같은데. 어 방탄 맞는 것 같아. 오 역시 측하면 측이지. 에길라 에길라 에길라. 아 근데 아무리 근데 아무리 들어도 떼길라 아니야. 떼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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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길라. 춤 어떻게 추는 거냐? 춤 좀 보자. 이렇게 하는데 막. 저는요 진짜 지금 중학교 때로 돌아간다? 그럼 저 공부 진짜 열심히 안 할 거예요. 적당히 그냥 적당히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할 필요도 없어. 열심히 하면 좀 과해. 그래, 저것도 맞아. 살다 보면은 이제 알게 돼. 이제 야 공부는 진짜 어려운 거구나. 세상에 정말 다양한 공부가 있는데 그 다양한 공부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점, 존나 어렵다. 이 세상에 쉬운 공부 하나도 없다. 그 공부가 제일 쉽다는 건 상대적인 거예요. 약간 주관적인 거야. 왜냐, 헬창들은 우리에 비해서, 우리 같은 일반인에 비해서 무게 무거운 거 중량을 잘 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한테 뭐라 하겠어? 운동이 제일 쉽다 하겠지. 그리고 공부가 제일 쉽다는 말 누가 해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해요. 그런 겁니다. 시키지도 않은 시키지도 않은 등수 맞추기 좀 하지마. 떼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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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낄라. 금지어 추가하기. 슈퍼크릭.
거유, 왕찌찌, 왕젖, 왕가슴. 이게 수박이야, 가슴이야. 이게 <laughs> 멜론이야, 가슴이야.
なんだか元気が急降下しちゃってる。
이게 호박이야, 가슴이야. 야, 근데 일 퍼센트면 할만하지 않냐? 아닌가 봐. 야, 저, 저 얼굴 앞에서 어떻게 엄하게 대하냐. 그래도 탑건의 미래를 위해서 엄하게 하긴 해야 돼. 알아줄 거야. 너무 어른스러운 우마무스메니까 나중에 분명 이해하게 될 거야. 이게 나, 이 찢어지는 내 가슴을. 너무 찢어질 것 같아. 그래도 웃어주는 거 보세요. 얼마나 착하고 이쁩니까. 인형 뽑기 프로게이머 켄타우마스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작했는데 이거? 다, 뽑, 다 싫은데? 아, 안 뽑아. 꺼져. 꼴보기 싫어 다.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이야. 안 갖고 싶어 별로. Can you feel my heartbeat? Heartbeat, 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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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rtbeat, 삐우 삐우. 자꾸 떠는 심장이 아직도 뛰고 있어. 그것도 너를 향해. 잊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봐도 새로운 여자들을 아무리 만나봐도 계속 다시 또 다시 돌아서면 왜 네 생각만 나는지. 안 할래, 그만할래.
あれれ、
아무리 내 자신을 자식 달래고 또 달래 봐도 아무 소용이 없어. 왜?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元気が急降下し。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은 왜 지 맘대로지. 눈물 말아요 나는 또 한 것은 열지 못하고 계속 네 자리를 비워라. 울 리가 없는데 울지도 모른다고 왜 믿는지. 가슴이 왜 말을 안 듣니. Listen to my
ろくばん人気いちばんマヤノトップガン。
예상해보셈.
ライバルたちは強力ですが、好走を期待したいですね。
아, 다양한데?
後方からの豪快 な追い込みを
십일 착. 이십일 착은 그냥 괘씸죄로 나가셈 한번. 일 착, 오 착, 삼 착, 십일 착, 사 착.
あれれ、どうしちゃったんだろう。
아, 시계, 시계 쓰면 돼요. 이거 그냥 중간에 한번 몸 안 좋은데 지금 무리해서 그런 거고, 이번에 시계 써서 보통 됐으니까 이번에는 할만함.
ごばん人気は次は一番 にな るよ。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어. 한 번만 더 하면 돼.
ごばん人気は。やはー。